멀쩡한 사람이 일순간 심장이 멈춘다. 새떼들이 방향 감각을 잃고 떼죽음을 당한다. 가전제품들이 갑자기 오작동을 일으킨다. 이 모두는 바로 재난영화 코어에 나오는 장면들입니다. 이 영화 속 재난의 요인은 태양계의 파괴를 막고 사람이 살 수 있는 터전을 만들어주는 이것이 없기 때문에 일어나는 기이한 현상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눈부신 태양을 맨눈으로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는 이 사람. 도대체 그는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 천와트가 넘는 조명을 보는 것도 그에게는 전혀 문제가 될 것이 없다는데 남과 다른 초자연적인 능력을 가진 이 사람. 그의 힘은 도대체 뭐일까?
인간한테 나오는 에너지, 이게 쉽게 말하면 뭐냐 이거지. 이게 인체 자기장인데.
자기장? 그렇다면 자기장이란 무엇인가? 수천 마리의 새들이 갑자기 방향 감각을 잃고 창문과 차로 돌진한다. 알 수 없는 새들의 자살 행동은 왜? 멀쩡하던 사람이 갑자기 쓰러진다. 그리고 기상이변으로 대도시가 한순간에 폐허가 된다. 지구의 대혼란, 지구 자기장이 사라진다면 과연 이런 일들이 실제로 일어날까?
태양에서 엄청난 에너지를 가진 이런 방사능 물질들이 지구로 날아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구 자기장이 그걸 막아주는 보호막 역할을 하거든요. 이 보호막이 없다고 상상한다면 그 엄청나게 에너지 높은 물질들이 우리 몸으로 막바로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핵폭탄에 그대로 노출됐던 그런 거와 비슷한 효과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지구상의 생명체들이 거의 전멸할 수 있겠죠.
미스터리 x파일, 신비의 힘 자기장, 그 비밀을 파헤친다. 지구 자기장이 사라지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지구 자기장이 사라지는 것에 대한 관심과 걱정을 보이고 있다. 지구 자기장은 점점 사라지고 있는 걸까?
현재 관측 결과로 보면은 최근 백 년 동안에 지자기가 한 오 퍼센트 정도 감소했다. 이런 관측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지자기 역전의 증거냐, 아니면 정말 지구 자기장이 다른 이유 때문에 줄어들고 있느냐, 여러 가지 이론이 분분하긴 한데요. 아, 일단은 관측 결과로서 지구 자기장이 줄어들고 있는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자석이나 전류가 변화하는 전기장 등의 주위에 자기력이 작용하는 공간을 우리는 흔히 자기장이라고 말한다.
우주 공간에 보이지 않는 위험으로부터 지구의 생명을 지켜주고 있는 지구 자기장. 액체 상태의 철로 이루어진 지구 핵이 보이지 않는 힘인 자기력을 만들어낸 것이 바로 지구 자기장. 하지만 아직까지 지구 자기장의 생성 원리는 정확히 밝혀지지 않고 있다. 지구가 아닌 인체에서 나오는 자기장 때문에 신비한 능력을 갖게 됐다는 김수영 씨. 그가 느끼는 자기장의 힘이란 대체 뭘까?
이 힘이, 이 힘, 이 에너지, 자석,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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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극과 이 극의 차이, 사이. 이 힘을, 이, 이 힘을, 이 힘을, 이걸 힘을, 이 힘이 똑같단 말이야, 나오라고 하는 게.
그가 뭔가를 보여주겠다며 자리에 누웠다.
내 손을 대보라고. 네. 힘 산다, 이 말이야.
이것이 바로 그의 몸에서 뿜어져 나온다는 인체 자기장의 흐름. 자신의 양손이 자석의 N극과 S극의 역할을 해 몸 주위를 빙글빙글 도는 자기장이 형성된다는 것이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사실은 누워있는 그의 머리가 들려 있었다. 그는 평소 이러한 자세로 잠을 잔다고 하는데 과연 이것이 사실일까?
지금부터 일단 테이프 끝날 때까지 제가 촬영을 하겠습니다.
응. 에, 에.
예.
난 조금 잘 됐다.
그래서 김수영 씨의 자는 모습을 촬영해봤다. 백 배속으로 돌린 화면이다. 빠르게 돌린 화면이기 때문에 미세한 몸의 움직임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거의 자세의 변화가 없었다. 오히려 그는 편안해 보이기까지 했다. 그에게 정말 자석과 같은 강력한 자기장이 있는 걸까? 여전히 그의 머리는 처음과 똑같은 자세를 유지하고 있었다.
선생님 일어나셔도 됩니다.
응.
어떻게 안 편하세요?
아. 아우, 세상에, 좀 없어.
그의 얼굴에선 땀 한 방울도 찾아볼 수 없었다. 혹시 그는 일반인과 뇌파가 다른 걸까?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뇌파 검사를 실시했다.
약간 그 자기 몰입 성향 있죠. 자기 내면 세계나 아니면 어떤 거에 대해서 잘 빠진다든지, 그러니까 뭐 아이들로 치면 공부를 굉장히 잘하는 아이들 중에 이런 뇌파를 가진 아이들도 있거든요.
오랜 기수련을 통해 자기장의 힘을 느꼈다는 김수영 씨. 그가 말하는 자기장의 힘은 다른 사람에게도 존재하는 걸까? 사십 년 경력의 차력사 오재성 씨. 일반인들은 절대 따라하지 못할 것 같은 위험천만한 차력은 오랜 동안의 기수련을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한다.
그렇다면 사십 년 동안 차력을 해왔던 오재성 씨는 평소에 자기장의 힘을 느껴본 적이 있을까?
아, 자기장이요? 글쎄요, 그거는 제가 뭐 검사를 해봐야 알겠죠.
과연 자기장을 측정할 수 있을까? 결과는? 자기장 수치를 측정할 수 없었다. 그렇다면 평소 철성물에 많은 시간 노출된 사람들은 어떨까? 베테랑 대장장이에게 자기장의 힘을 느껴본 적이 있는지를 물었다.
우린 전혀 못 느끼는 거지. 땡기는 거 뭐 이런 거를 우리는 못 느끼지만.
이번에도 자기장 계측기로 측정 시도했으나 결과는? 주변의 많은 철성분들의 영향으로 측정할 수 없었다.